다음 극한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sin n세타의 범위가 필요해요. 여기 보시면요. 세타가 있으면 n이 곱해주고 있는데 n은 자연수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하나만 그려볼게요. N이 1일 때, n이 1일 때 여기가 세타, 여기가 y, 0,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그 다음에 파이, 그 다음 2분의 3파이, 그리고 2파이. 여기 조금만 더 옆으로 그릴게. 이런 식으로 여기가 2파이 됐죠? 그 다음 최대값은 뭐냐면 1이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면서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 이런 식으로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우리가 어디? 여기 0부터 2파이까지를 한 주기라고 얘기를 해. 근데 세타 앞에 n이 곱해질 때는 주기에 영향을 주는 거지 여기 위에 최대 최소값에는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앞에 n이 곱해줘도 sin n세타의 범위는 뭐라는 거예요? sin n 세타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요. 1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야. 여기서 출발을 할 거야. 출발을 해서 이 형태를 만들어 줄 건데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거는 마이너스가 곱해져 있어요. 그래서 전부 마이너스 1을 곱해. 마이너스 1 곱하면 sin n 세타 얘가 뭐보다 크거나 같아요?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그 다음에 뭐보다 작거나 같아? 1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얘는 왜 안 바뀌었을까? 마이너스 1 곱하고 마이너스 1 곱해주면 부등호 방향도 반대로 바뀌니까 그대로 써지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구해줘야 될 거는 더하기 3n 플러스 3n, 그 다음에 여기도 3n, 그 다음에 여기도 더하기 3n 이렇게 되죠. 그 다음 또 해줘야 될 거는 2n 플러스 1분의 1을 곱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2n 플러스 1, 여기도 2n 플러스 1, 여기도 2n 플러스 1. 이제 어떻게 해주면 돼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극한값을 구하기 위해서 요렇게 3n 마이너스 sin n세타가 있으면 여기다가 limit를 취해줘요. N이 무한대로 간다. 그럼 여기도 2n 플러스 1분의 3n 먼저 쓸게요. 3n 마이너스 1. 여기도 limit를 똑같이 취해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있고요. 2n 플러스 1분의 3n 플러스 1. 됐죠? 그럼 좌변과 우변을 비교를 해주면 돼요. 이쪽, 이쪽이 어디에 수렴하는지 봤더니 차수가 똑같아요. n이잖아. 그때는 극한값이 뭐라고 배웠어요? 최고차항의 계수의 b, 즉 2분의 3이고요. 얘도 극한값이 2분의 3이에요. 그러면 가운데 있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극한값도 뭐가 된다고요? 2분의 3이 되는 거죠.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네요.